안녕하세요. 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사전투표를 하신 분도 계실 거고 사전투표를 안 하신 분들은 오늘 한 분도 빠짐없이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큐티를 들으신 후에 곧바로 근처 투표소로 가셔서 투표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투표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권리입니다. 꼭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 제대로 된 후보가 국회의원으로 선출될 수 있습니다. 투표를 안 하면 이상한 후보가 됩니다. 투표를 하면 제대로 된 정신이 똑바로 박힌 실력과 능력을 겸비한 그러한 후보자가 국회의원이 될 수가 있고 나라를 올바로 이끌어 갈 수가 있습니다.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coughs> 빌립보서 이 장 십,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짧은 말씀인데 내용은 굉장히 중요하고 큰 말씀이에요. 아주 큰 말씀을 해주고 계신 거거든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또 다른 사람을 원망하면서 투덜거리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원망 없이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교회에서 해야 될 일들이 참 많잖아요. 직분도 있고 봉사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은데 은혜가 있을 때는 모든 게 다 기뻐요. 기도하는 것도 기쁘고 전도하는 것도 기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것도 기뻐요. 그게 정상인 거잖아요. 기쁨으로 하는 거. 또 주의 일을 하니까 기쁨이 더 커지는 거. 점점점 좋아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런데 하기 싫은 거 억지로 내 직분 때문에 체면 때문에 이렇게 한다면 하면 이 에, 교회 일을 하면서도 불평이 나오는 거죠. 원망이 나오고요. 그게 무슨 은혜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은혜가 떨어진 증거가 뭐예요? 원망과 불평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 민족이 출애굽에서 광야에 나갔을 때도 사사건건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모세를 향해서. 그들이 광야에서 모세를 향해서 그러한 태도를 보였더니 모세를 쫓아서 출애굽을 했던 일 세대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불평분자들, 원망분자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애굽을 알지 못하는 이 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출애굽을 하고 나면 홍해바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홍해를 건너면 광야가 있습니다. 광야를 다 통과하면 요단강이 나옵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애굽과 가나안 땅 사이에는 광야가 있는 거예요. 그 광야를 잘 통과해야 돼요. 그런데 광야에는 지금 누가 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넌 사람들이 광야에 나와 있어요. 대단한 거잖아요. 홍해, 저 광야에까지 왔다고 하는 것이. 근데 광야가 종착지는 아니잖아요. 광야가 가나안 땅은 아니잖아요. 광야는 훈련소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광야에 요, 어, 요단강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나왔으면 광야에서 잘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요단강을 건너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홍해바다와 홍해와 요단강 사이에는 광야가 있는 거예요.
광야와 애굽 사이에는 홍해가 있는 거예요. 광야와 요단, 에, 광야와 가나안 땅 사이에는 요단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단, 에, 홍해를 건넜다고 해서 거기가 가나안 땅이 아니었습니다. 홍해를 건너니까 거기는 광야였어요. 그러나 광야를 다 거쳐서 요단강을 건너면 그 다음 기다리고 있는 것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물론 가나안 땅에 가서도 여리고성이라든가 아이성이라든가 여부스 족속과의 싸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남아있어요. 계속해서. 하나, 하나 끝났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잖아요. 계속해서 또 다른 일들이 앞에 놓이게 되는데 그거 하나하나 이겨내고 극복해내는 거지요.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여리고성 같은 거 난공불락의 성인데 히브리 민족이 그 성을 정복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여리고성을 예, 매일 아침마다 돌고 칠 일째 되는 날은 일곱 바퀴 돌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주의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마음속에 간직해야 될 것이 바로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는 거예요. 원망이 나와도 안 되고 시비가 생겨도 안 돼요. 괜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다른 사람이 와서 방해를 부린다든가 트집을 잡는다든가 이렇게 해도 안 되고, 또 다른 사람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가 가서 시비 걸어도 안 되고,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원망해도 안 되고 불평해도 안 되고, 그것은 믿음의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정말 주의 일을 기쁨, 예, 주의 일을 감당한다면 감사와 기쁨이 있어야죠. 그게 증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게 언제 가능하냐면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찾아와 만나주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때는 모든 것이 다 감사하고 기쁨이에요. 그리고 늘 감사하는 사람은 불평하고 원망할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은혜가 떨어지면 뭐 내가 상처를 받았다든지 시험에 들었다든지 아무튼 어떠한 이유가 되어서 꼬부라졌어요, 마음이. 그러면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은혜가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원망과 불평이 나오는 겁니다. 시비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오늘 본문에서 간단하지만 주신 이 말씀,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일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